안녕하세요. 시냇가 책방입니다. 저는 책방지기 한 걸음씩입니다. 오늘은 감사의 재발견 중에서 감사를 하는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시절에는 감사가 절로 나옵니다. 훌륭한 밥상이나 도움, 배우자의 사랑 앞에서는 자연스럽게 감사를 느낍니다. 그러나 그것도 쳇바퀴처럼 반복되다 보면 어느새 당연해집니다. 그때 우리를 일깨우고 당연하게 여겼던 좋은 것을 재발견하게 하는 특효약이 감사입니다. 좋은 것에 오래 감사하는 것도 어려운데 안 좋은 상황까지 겹치면 감사가 거의 불가능하게 느껴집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사별하고 실직하고 심장마비를 겪은 후에도 과연 감사가 적절한 반응일까요? 감사는 타인과의 연결을 강화하는 친사회적인 행동이며 이 연결성은 언어로 가시화됩니다. 감사는 반드시 내면에서 싹트고 자라야 하는 감정이라는 측면에서 심오하고도 개인적인 문제입니다. 감사와 인정은 스스로에게 좋은 것을 일깨워주는 좋은 도구입니다. 감사는 해결해야 할 문제가 아닌 일에 눈뜨게 하는 렌즈입니다. 감사는 삶에서 좋은 것을 선사하는 사람들을 비추는 무대 조명입니다. 감사는 깨끗한 도로나 건강, 충분한 양식 등 잘 보이지 않는 축복에 밑줄을 긋는 형광펜입니다. 감사가 문제나 위협을 없애주지는 못합니다. 우리는 실직하거나 길을 걷다 봉변을 당하거나 중병에 걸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때가 바로 감사 버튼을 눌러야 할 때입니다. 꾸준히 버튼을 누르다 보면 언젠가 감사가 몸에 벨지도 모릅니다. 그럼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연구에 따르면 감사가 습관이 될 때 역경에서 심리적으로 살아남을 확률이 증가하고 좋은 시절에도 행복할 확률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닥칠 위협에 눈 감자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럼 위협을 마주하는 데 도움이 될 자원과 사람들이 곁에 있음을 인정하자는 것입니다. 삶에서 감사를 잘할 수 있는 첫 번째 좋은 방법은 때로 죽음과 상실에 관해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인생의 종말을 생각하면 현재 누리는 삶에 대한 감사가 증가합니다. 아라셀리 프라이어스와 동료 연구진은 실험 참가자들에게 죽음을 맞이하는 장면을 상상해 보라고 요구했습니다. 그러자 그들의 감사도가 대폭 증가했습니다. 비슷한 예로 구민경과 동료 연구진이 조사 참가자들에게 연인이 삶에서 돌연 사라지는 상황을 머릿속에 그려보라고 주문하자 연인에게 느끼는 감사 지수가 상승했습니다. 승진 등 이미 일어난 긍정적인 사건이 일어나지 않았으면 어땠을까 상상하는 것도 비슷한 효과를 냈습니다. 이는 단지 이론이 아닙니다. 무언가를 당연시하는 자신을 발견할 때마다 잠시 그것을 멀리 해보십시오.
연구자 조디 코이드바크와 엘리자베스 던은 55명의 피험자들에게 초콜릿 한 조각을 시식하게 한 다음 일부는 한 주 동안 초콜릿을 못 먹게 하고 일부는 원할 때마다 초콜릿을 마음껏 먹게 했습니다. 제3의 집단은 하고 싶은 대로 하게 했습니다. 조사 결과 어느 집단의 행복지수가 가장 높았을까요? 바로 초콜릿을 먹지 못한 이들이었습니다. 가장 덜 행복한 집단은 초콜릿을 양껏 먹은 이들이었습니다. 이야말로 감사의 위력이 아닐까요? 두 번째는 가던 길을 멈추고 길가의 장미꽃 향기를 맡아보는 것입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커피와 오븐에서 갓 나온 빵, 근사한 차의 향을 맡을 줄 압니다. 즉 그들은 무엇이든 쾌감을 주는 것의 향을 맡을 줄 압니다. 로열라 대학교의 심리학자 프레드 브라이언트는 긍정적 경험을 되새길수록 그 경험이 뇌에 오래 남아 심리적 유익이 증가함을 발견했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경험에 대한 감사 표현입니다. 인정과 감사는 늘 같이 갑니다. 세 번째는 권리의식을 버리고 감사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감사의 반대말은 무엇일까요? 권리의식입니다. 당신이 매우 특별한 존재이기에 주변 사람들이 당신에게 뭔가를 해주어야 한다는 태도입니다. 로버트 에먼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아에 대한 과몰입은 온갖 양상으로 발현되지만 무엇보다도 받은 혜택과 그 혜택을 제공한 사람을 잊고 모든 것이 자신의 당연한 권리인 양 감사할 이유를 찾지 못합니다. 이 경우 늘 원망이 받은 선물보다 크기에 감사를 헤아리는 것도 별 효과가 없습니다. 에먼스가 권리의식에 대한 해독제로 제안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들은 스스로 만들어내지 않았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원해서 태어나지는 않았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결코 완벽한 자급자족적 존재가 될 수 없습니다. 인간은 양식을 얻고 병을 고치기 위해 반드시 타인을 필요로 합니다. 우리는 사랑 없이 살지 못하는 존재이기에 가족과 동반자, 친구와 반려동물이 있어야 합니다. 에먼스는 감사하려면 우리가 주고받기를 반복하며 상호 의존의 그물망 속에 있음을 깨달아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겸손한 사람은 인생이 쟁취할 권리가 아니라 감사해야 할 선물이라고 고백합니다. 세 번째는 사물이 아닌 사람에게 감사하라고 했습니다. 햇살과 나무에는 감정이 없습니다. 그것들에 감사하면 우리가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되돌아보는 계기가 될지는 몰라도 나무는 아무 감동도 받지 못합니다. 하지만 사람은 다릅니다. 여러 조사를 통해 밝혀졌듯이 감사는 사람의 낯빛을 환하게 만듭니다. 타인이 어떻게 자신을 도와주었는지를 알고 그 수고를 인정하며 당신이 얻은 유익을 반추하는 경험에는 신뢰와 애정을 뒷받침하는 생물학적 체계뿐만 아니라 쾌락과 보상 회로까지 동원되는 긍정적 경험의 시너지 효과와 지속적 상승 효과를 제공합니다.
어떤 사람에게 고마워요라고 말할 때 당신의 뇌는 무언가 좋은 일이 일어났고 당신이 사회 공동체 안에 더 풍성하게 어우러졌음을 인식한다고 말합니다. 네 번째, 팬케이크를 언급하라. 이 말은 구체적으로 감사하라는 얘긴데요. 감사를 잘하는 사람은 구체적으로 말하는 습관이 몸에 배어 있습니다. 그들은 당신이 너무 근사하고 멋져서 당신을 사랑해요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진짜 베테랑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배고플 때 팬케이크를 만들어주고 퇴근 후 피곤할 때도 내 발을 마사지 해주고 슬퍼할 때 날 껴안고 위로해준 당신을 사랑해요. 그들은 감사를 구체적으로 인식합니다. 이런 감사 표현이 더 진정성이 있습니다. 이런 표현은 감사하는 사람이 시늉만 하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관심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가장 풍성한 감사 인사는 의도, 내가 배고플 때 팬케이크를 만들어주고, 대가, 퇴근 후 피곤할 때도 내 발 마사지를 해주고, 그리고 당신이 받은 유익의 가치, 슬플 때 날 껴안고 위로해준 당신을 묘사합니다. 아미 고든과 동료 연구진은 상대에게 더 민감하게 주의를 기울이는 배우자의 행동이 무언의 감사 표현임을 발견했습니다. 그들은 의중을 확인하는 질문을 합니다. 그들은 문제가 생길 때 포옹하고 좋은 소식에 미소로 반응합니다. 고든은 이런 몸짓이 심오한 효과를 낸다라고 적었습니다. 감사는 구체적일 때 빛을 발합니다. 여섯 번째는 틀에 박히지 않은 감사를 하라입니다. 이제까지는 손쉽고 상투적인 여러 가지들에 감사하는 것들이었는데 고수들은 감사하는 대상이 다릅니다. 자신을 차버린 남자친구, 몇 푼 달라고 계속 따라오는 노숙자, 나를 해고한 상사. 이제부터는 감사 기초반에서 고급반으로 올라가는 단계입니다. 에몬스의 글에 보면 좋은 것에 감사하기는 쉽다. 그렇지만 직장이나 집, 건강을 잃거나 퇴직금, 포트폴리오에 큰 타격을 입었다고 감사를 느낄 사람은 없다. 그런데 에몬스는 오히려 이런 순간이 감사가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고 말합니다. 즉 감사는 위기의 순간에 전화위복의 마인드를 제공합니다. 우리에게 의지와 능력이 있다면 우리는 가해자에게서도 감사의 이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답 없는 관계의 종지부를 찍을 용기를 내준 남자친구, 우리가 누리는 것에 대한 감사와 우리의 연약함을 일깨워준 노숙자, 새로운 도전을 마주하도록 내 등을 떠밀어준 상사에게도 감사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죽음 앞에서도 감사할 수 있습니다. Greater Good Science Center의 온라인 감사 일기 사이트 게시판에 올라온 글입니다. 얼마 전 아버지가 하늘나라에 가셨어요. 내 삶에 아버지가 계셨다는 것에 너무 감사해요. 아버지가 날 지극히 아껴주셨음을 알려주셔서 감사해요. 아버지는 기회가 될 때마다 얼마나 날 사랑하시는지 말씀해 주셨어요. 그 추억을 영원히 간직할 거예요. 글쓴이는 감사를 통해 사별한 아버지와의 추억을 애틋하게 갖고 가고 있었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감사의 역효과가 있다면 무엇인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